그러니까 올해 켈리는 마지막에 타자를 잡는 그 공이 약했거든요. 그 공 하나로 이제 켈리는 조금 더 좋은 투수, 강한 투수가 됐죠. 네. 오지환 선수가 하늘을 나르면서 몇 번을 공을 던지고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걱정했던 선수는 오지환하고 문보경이었어요. 수비는.
아,
네. 저를 인정하는 사람들 중에 김성근 감독이 있어요.
네.
그냥 아버지 말고 김성근 감독, 감독 김성근이 있어요.
네네.
좋게 얘기하면 영입 1순위? 네.
이번에 그 앞두고서 가장 또 좀 많이 시선을 갔던 게 이제 외국인 선수, 외국인 투수죠.
아, 플럿코.
플럿코 선수.
네.
네네. 플럿코 선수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정말 많았는데 실제 정말 뭐였는지, 제일 잘 아실 것 같아서 좀 궁금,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저는 이제 외국인 선수에 대해서는 프런트에 있을 때부터 사실 운영하는 거는 현장이지만 그 선수를 운영하게끔 만드는 건 계약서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어쨌든 외국인 선수들은 외국인 선수들의 문화가 있으니까, 예.
네.
그 선수들이 KBO 리그에 왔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들이 갖고 있는 문화가. 현장에 강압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여러 가지 좀 문제점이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예. 플럿코 선수에 대해서는 이번에 가서 보니까 또 수술까지 했더라고요. 그래서 안타깝게 생각을 해요. 아쉽게도 생각을 하고 같이 갔으면 좋았을 건데, 예. 근데 이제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본인의 그 여태까지 살아왔던 문화가 있고 또, 예, 계약이라는 부분, 그쪽 문화는 어쨌든 계약서가 답이잖아요.
그렇죠.
그걸 우리가 우리식대로 요구할 수 있는 건 어떤 의미에서는 조금은 다른 문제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제 켈리나 오스인 같은 선수들 있죠.
네. 네.
고마운 선수들이고 감사한 선수들이긴 한데 그렇지 않다고 해서 손가락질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 뭐 선수들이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또 없다고 해서, 예, 뭐 그렇게 우리가 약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의 분위기였어요. 예, 그래서 뭐 기다렸지만 뭐 안 됐고, 예, 그거는 뭐 구단이 그 선수와 계약을 했을 때의 문제, 계약서상에 넣었던가, 예, 별도로.
네.
예. 근데 그렇지 않으면 서로 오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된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실 켈리 선수도 시즌 초반까지 하여튼 안 좋았잖아요.
예.
그래서 많이 알려졌지만 대체 외국인 선수를 구하려고도 했었고, 그런데 결국은 생존했어요. 생존해서 한국 시리즈까지 역할을 해냈는데, 당시에는 왜 켈리 선수 대체를 해야겠다, 좀 바꿔야 되겠다라고까지 생각했는지, 더 이상 기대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었나요?
팀에 있으면요, 둘만의 기류가 있어요. 외국인 선수들 둘, 투수.
둘.
예.
그렇죠.
그 둘만의 기류가 있어서 초반에 올 시즌에 플럿코시 11승까지 갔잖아요.
네.
근데 이제 켈리는 올라와 슬로우 스타터여서 결과가 안 좋았고 개막전서부터.
네.
근데 1번을 준 거는 켈리였잖아요. 켈리가 좀 급해졌던 거는 사실이에요. 예, 여러 의미에서 쫓겼던 거는 사실이에요. 그들만이 느낄 수 있는 어떤 주변의 시선, 예, 달라짐, 뭐 이런 공기, 딱히 그렇진 않아도 본인이 그렇게 자격지심할 수 있는. 이제 반면에 이제 플럿코는 계속해서 이제 상한가, 작년과 좀 다른 모습. 그래서 켈리가 여러 의미에서 많이 궁지에 몰렸던 거는 사실이에요.
너무 비교가 됐으니까요.
예, 그때 당시에는 원래는 켈리가 1번이고, 예, 플럿코가 2번이었는데 이제 그게 바뀌면서, 예.
네. 네. 네.
그래서 둘만의 기류가 있었었고 그게 제일 커서 11승한 투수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 예. 우승을 하려면 바꿔야 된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냥 그게 이제 승부수죠. 첫 번째 결정해야 될 상황인데 이제 그걸 그냥 안고 간 거잖아요. 만약에 제가 안에 있었다면, 이제 현장이 아니라 안에 있었다면 완벽한 우승을 위해서는 5월, 6월쯤에 뭔가 변화를 가져가는 것도 맞다. 뭐 둘이, 예, 프런트에 있었다면 5월, 6월쯤에 아, 올해 우승할 그 흐름이야.
그러니까 프런트 있었다면.
이번에 가야 돼. 그러면 사실상 바꾸는 게 맞지 않을까? 예. 그때 팀을 베스트로 만들어 놔야 우리가 7, 8, 9 분명히 오거든요.
네.
떨어지는 시점이.
네.
예. 그때 이겨내지 않을까? 둘이 뭐 잘 나가고 있으면 아무 상관이 없는데 조금 약하다면, 특히 우리가 갖고 있는 선발진이 임찬규가 있고 있지만 그때 최원태가 오기 전이었으니까 구단에서의 승부수는 그거겠다?
네.
예. 였었어요.
그럼 플럿코도 나중에는 바꾸려고 했던 거였죠?
아니요.
아니었어요, 플럿코는.
예. 플럿코는 바꾼다는 생각은 없었어요. 이미 늦었어요. 예, 예.
그쵸, 시간 타이밍.
모든 건 평균으로 회귀하니까, 예. 그렇게 올라왔으면 내려오겠다가 후반기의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생각하고 있어야 될 몇 가지 일어날 일들의 플럿코의 부진은 분명히 좀 들어가 있었던 건 맞아요. 근데 그 정도일 줄은 몰랐죠. 예.
네.
근데 이제 반면에 켈리가 올라올 거라고는 또 몰랐던 거고. 그리고 한국 시리즈 들어갔을 때도 들어오기 전에 포크 구종을 추가를 했어요. 예, 이제 뭐 대외적으로 들어가기 전까지는 비밀이었지만 이제 포크를 던지기 시작하면서 다른 또 켈리가 됐죠. 예, 그러니까 올해 켈리는 마지막에 타자를 잡는 그 공이 약했거든요.
네.
그 공 하나로 이제 켈리는 조금 더 좋은 투수, 강한 투수가 됐죠. 예.
그 포크볼을 본인이 스스로 필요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아니면 구단에, 아니, 뭐 스텝에서 코치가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스텝 추천도 있었고 감독님도 뭐 늘 포크볼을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예.
네.
그래서 아마 포크볼을 던지고 본인이 일단 받아들였다는 것도 중요하고, 근데 좋았어요.
네. 아까 1차전, 한국 시리즈 1차전에서 좀 많이 암담했다라고 하셨는데, 네, 그 이유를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아니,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저 나름대로 이제 승부수를 건 게 있거든요. 선수단이 한국 시리즈 들어갈 때 유념했으면 좋을 이야기, 작년에 SK, SSG 할 때 그 미팅했던 내용인데 그게 이제 LG 버전으로 좀 바꿔서 분위기가 세졌어요.
네.
그래서 굳이 시합 전에 이게 제일 큰 게임을 시작해야 되는데 이런 얘기를 우리한테 하냐.
경기 전에 뭐라고 하셨는데?
아니 뭐, 그러니까 다 아는, 한국 시리즈는 7전 4선승제다.
네.
예, 그러니까 3패를 할 수 있다. 뭐 그리고 한 팀과 7게임을 한다. 9일 동안. 뭐 그러면서 여러 가지. 그리고 한국 시리즈는 홈에서 5게임을 한다. 예.
<laughs> 쎄할 수밖에 없었겠네요.
예, 예. 근데 이게 핵심이긴 해요.
<laughs> 네. 왜 얘기하시는지는 좀 알 것 같거든요.
예, 핵심이기는 해요.
네. 네, 네.
이게 그때 그렇게 얘기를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누가 올라오던 우리한테 4승은 못 하겠구나.
네.
예, 우리한테 4번은 못 이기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NC가 올라오던 KT가 올라오던 예, 4번은 못 이기겠다.
네. 네, 네.
그럼 이제 결국 우리가 여유가 좀 있는 거잖아요. 선수들이 자신감을 가져도 되고. 그때 선수단에 흘렀던 분위기가 뭐였냐면 감독님도 그렇고 특히 김현수를 비롯해서 오지환 이 베테랑 선수들이 한 번 실수하면 다 끝나는 줄 아는 분위기?
네.
이런 단기전에서 한 번 실수를 하면 흐름이 뭐 저쪽으로 넘어가서 걷잡을 수 없이 날아가 버린다.
네.
그건 아니거든요.
네.
7전 4선승제는. 예, 기회가 오거든요.
또 기회가 생기는 건데.
예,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야기를 해줘야 됐었고, 한 팀하고 7게임을 한다라는 부분도 어쨌든 우리가 파고들 부분과 저쪽에 파고들 부분이 7게임 안에 다 들어있는 거잖아요. 한 팀을 바라보고 있는 거니까.
네.
이제 반대로 이제 요거는 이제 다짐이었죠. 선수들이 하나하나를 허투루 하면 안 된다. 저쪽에 한 명이 살아남에 따라서 다음 게임이 어떻게 되고, 예, 또 한 명을 우리가 죽임으로 해서 다음 게임에 얼마나 유리해지고, 이런 게 이제 이어져 있는 게 한국 시리즈니까 한 팀하고 7게임을 9일 동안 한다. 이 첫 경험일 테니 그 부분에서 좀 이야기를 해줘라. 생각을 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홈에서 5게임을 한다는, 지던 이기던 한국 시리즈의 끝은 우리가 질 수 있다. 예. 그거 되게 크거든요. 예.
네, 네, 네.
마지막 아웃카운트 3개의 무게감이라는 게 엄청나거든요.
그쵸.
예. 그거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부분에 대한 메리트를 항상 잊어먹지 마라. 예. 충분히 뒤로 가면 갈수록 그 기회는 더 크다.
네.
하여튼 그런 의도를 그때 거기서 심어줘야 싫어하면 선수들은 싫어했지만 남아있지 않을까?
네.
예. 그래서 1차전은 졌잖아요.
네.
선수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아, 말하길 잘했다. 예. 오지환 선수가 하늘을 나르면서 몇 번을 공을 던지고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걱정했던 선수는 오지환하고 문보경이었어요. 수비는.
아.
예. 왜냐하면 부담감들도 있을 거고, 예.
네.
여기에 내가 생각하는 이 한국 시리즈의 텐션이 딱 하면 걱정이 됐고, 치는 거는 홍창기가 좀 걱정은 됐었어요. 전체적으로 그 압박을 받아서 부자연스럽다, 시즌과 좀 다르다, 이게 좀 느껴졌어서 치는 것 쪽에서는 좀 걱정을 했는데, 다행스럽게 빨리 찾았죠.
네.
1차전, 2차전은 좀 심각했지만 그래도 빨리 물어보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래서 그냥 하던 대로. 그러니까 요번 컨셉은 사실은 하던 대로 하면 돼. 그러니까 우리 4번 이길 팀 없어. 이거였거든요. 감독이 이제 시즌 시작할 때 8번부터 시작했잖아요. 창기가. 네가 하던 걸 계속 하던 대로 하면 너는 3할 몇 분을 치고 있을 거야. 끝나고 나면. 그러니까 너의 해왔던 것들 믿고 계속해서 해가. 그래서 저도 그 얘기를 다시 해주면서 지금 네가 이렇게 쳐더라도 하던 대로 하면 한국 시리즈 끝나면 네 숫자 나올 거야. 그러니까 거기서 하던 대로 해. 더 잘하려고 하지 말고. 네. 그러면서 두 번째 게임, 세 번째 타석인가? 못 칠 것 같았던 창기의 전환점이 좀 보였어요.
네. 2차전에서.
네, 그러니까 이게 딱 타석 들어가기 전에 더그아웃에서 타석까지 들어갈 때 그 움직임, 분위기가 좀 있는데, 아, 이제는 진짜 홍창기로 돌아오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뭐 그 얘기는 해줬어요. 뭐 그 모습 그대로면 된다. 그러고 나서 이제 3차전, 4차전, 5차전에 이제 창기가 잘 하긴 했죠. 네.
네.
그러니까
김윤식 선수가 그렇게 호투를 할 거라고 <laughs> 네.
아무도 생각 안 했어요. 아무도. 뚜껑 열 때까지 그 4차전 선발 결정하는, 그러니까 결정을 해놓고 확정 짓기까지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네. 그랬겠죠?
예.
네.
3차전을 지면 감독님이 켈리를 4차전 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켈리가 1차전이 딱 지고 나서 김광성 코치가 이제 더그아웃 저기 라카를 들어가서 켈리하고 막 얘기하면서 켈리가 147 던진답니다.
네.
이기면 윤식이, 지면 켈리. 이게 저희들의 선발 예정이었어요.
그러니까 딱 그게 정해졌어요. 그렇게.
네, 정해졌는데 마지막으로 감독님한테 그걸 보고 들어갈 때 제가 다시 한번 감독님 이러이러해서 켈리가 4차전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말씀을 드렸더니 감독의 근거는 3패를 하게 되면 이 분위기를 못 뒤집는다. 우리 선수들이. 그게 제일 컸어요. 그래서 3패째를 주면 안 된다. 어쨌든 2승 2패를 맞추고 5, 6, 7은 뭐 어떻게든 하면 된다. 그렇게 했는데 켈리 나올 뻔했죠.
<laughs> 4차전에.
네.
<laughs> 네.
네.
그런데 이제 김윤식이 나와서 정말 예상 밖에 호투를 펼쳤고, 네.
네. 잘 던지더라고요. 네.
원래 염경엽 감독이 원했던 그 모습이었잖아요. 김민수 선수의 그 퍼포먼스를 원했던 거였는데 사실 시즌 중에는 부상 등 여러 가지 이유로 그렇게 하지 못했죠.
그쵸. 네. 시작점에서 그 WBC 대표팀에 착출됐던 선수들의 그 후유증? 그게 사실은 첫 번째 위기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네.
팀으로 봐서는.
네.
윤식이도 거기서 좀 안 좋은 결과를 계속 안고 있었고, 우석이도 컨디션을 계속 안고 있었고, 뭐 현수는 4월달에 어느 정도 버텨냈지만, 뭐 어쨌든 5월달에 떨어진 것도 전혀 이유가 없진 않을 거고, 네, 오지환도 마찬가지로 그랬고, 첫 번째 위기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네. 오지환 선수도 부상이었고. 네. 그러면 5차전까지 해서 김정준 코치 입장에서는 어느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남기는 1차전이 제일 많이 남아요.
1차전?
네. 안에서 야구 보고 있으면서 4대0으로 지겠다. 잘못하면. 3차전에 그런 그림 같은 게임이 나오긴 했는데 실제 LG의 힘은 2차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야, 네, 네.
4점을 5대4로 만든 그 부분?
네, 네, 네.
올 시즌의 가장 큰 힘? 왜 이겼을까? 한 번도 게임 들어가서 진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한 번도 게임을 하고 끝날 때까지 진다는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특히 잠실에서는. 네. 그 게임이 사실은 2차전에 나온 거거든요. 한국 시리즈에서 4점 이게 쉽나, 쿠에바스가 있는데.
그럼요. 그렇죠.
근데 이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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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결국은 5대4로 이겼잖아요. 그게 LG의 올 시즌이지 않았을까? 올 시즌의 LG의 힘? 그 대표하는 경기? 그랬던 것 같아요.
최원태 선수가 트레이드 된 이후에는 초반에는 엄청 좋은 모습을 보였다가 계속 떨어지는 모습이었거든요.
우승 청부사라는 말이 부담이 많이 됐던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잠실을 홈으로 쓴 것도 본인한테 좀 부담이 됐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결과가 한번 안 좋다 보니까 계속해서 그 부담감이 커져서 길게 갈 거라고 생각한 건 별로 없어요.
네.
예, 그게 뭐 1회였을 뿐이지, 뭐 원태가 막 7회, 8회 막 기가 막히게, 예, 할 거라, 예, 뭐 5회를 그냥 무난하게 넘을 거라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
긴 이닝을 책임질 거라고는.
예, 그렇게 해서 준비한 것 같지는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생각적으로. 그게 이제 정용희도 그렇고, 뭐 여러, 심지어는 뭐 손주영까지, 예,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기는 했죠. 예.
네, 네. 항상 김정준 하면 수식어가 전력 분석의 대가, <laughs> 데이터 분석의 1세대 <laughs> 이런 이야기가 많이 있었어요.
예.
근데 처음에 이제 기록원부터 시작을 하신 거잖아요. 근데 현장을 경험한 건 SK에서, 코디네이션 코치 SK에서, 네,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됐던 거였는데 본인은 그거를 하고 싶었어요?
네.
아니면 나는 계속 좀 프런트로 전력 분석이나 이런 쪽 데이터 쪽에 더 집중을 하고 싶었어요?
그 당시만 해도 영상 갖다 놓고 뭐 폼에 대해서 비교해주고 뭐 좋았을 때 이랬어, 뭐 나빴을 때 이랬어, 이 부분 자체가 코치의 영역이었었던 시기였고, 근데 이제 도구가 저한테 있었을 뿐이고, 예, 그 당시에 이제 코치님들이 갖지 못했던 도구가 저한테 있었던 거였기 때문에 사실은 전력 분석이라는 것 자체가 코칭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이제 더해서 저희들이 이제 그라운드로 나가게 된 이유는 빈약한 구단 현실, 어쨌든 도와줘야 되니까 서브, 예.
그쵸. 네.
선수를 지도를 했다기보다 도와주다 보니, 예.
공도 때로는 공도 받고 공도 던지고.
예, 공도 올려주고 던지고 막 이런 걸 하다 보니 더더욱 가까워졌죠.
네.
예.
네, 그게 만약에 김성근 감독이 안 계신 다른 팀에서 했다면 그런 시선이 없었겠죠. 어떻게 보면은.
근데 사실 저는 제가 처음에 모셨던 사람이 이광 감독님이시고, SK를 넘어왔을 때는 조범현 감독님이셨고, 예.
네. 네. 네, 네, 처음에는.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김성근 감독님이고, 달라진 게 없어요. 물론 이제 그런 건 있었어요. 내 아버지가 감독이니까 조금 더 힘이 들어갔던 건 사실이죠. 예, 꼭 이겨야 되니까. 예. 그래서 열정이 더 했을 수는 있어요. 예, 힘이 좀 더 들어갔을 수는 있었어도, 텐션이 올라갔을 수는 있었어도 그냥 똑같았어요.
아버지가 세 차례 경질당하는 거 보셨어요. 그쵸? LG에서, 그다음에 SK에서, 한화에서.
예.
네.
우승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했어요. 근데 SK에 오셨을 때의 팀의 그건 진짜 지면 너무 억울한 분위기였어요.
너무 <laughs> 훈련을 많이 했으니까.
예, 예, 너무, 그러니까 이게 지면 안 되는 거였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너무 많은 희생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개개인의. 세 번 그만두실 걸 봤지만 딱히 그렇게 뭐 크게 와닿고 막 그런 건 없었어요. SK 때는 제가 말렸죠. 예, SK 때는 지금 그만두시면 안 된다고 이렇게까지 펼쳐놓고 이 상황에서 그만두시는 건 여태까지 따라온 이 많은 사람들, 이게 저는 이제 감독이 모르는 많은 것들을 알잖아요.
네.
예, 밑에 있는 고충 뭐 이런 걸 안 된다고.
네. 네.
그래서 생각을 바꾸셨는데 이제 구단에서 이제 반대로 이미 바깥으로 나갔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그만두게 된 거고, 한화는 좀 억울한 면은 있는데 밖으로 이야기할 수 없는, 예, 예, 그런 상황이었죠.
안 된다.
예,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네.
예.
한화로 갔을 때는 이제 3년 동안 해설위원으로 하면서 자리를 잡아놓은 상황에서 합류를 하셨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인터뷰했던 거 기억나요.
그쵸.
저한테 그랬잖아요. 가족들이 가서 아버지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예. 그쵸.
네.
그러니까 저를 인정하는 사람들 중에 김성근 감독이 있어요.
네.
그냥 아버지 말고 김성근 감독, 감독 김성근이 있어요.
네네.
좋게 얘기하면 영입 1순위? 예, 스텝으로, 김성근 감독 스텝으로 영입 1순위, 2순위?
네.
그런 의미에서 스카우트 제의를 받고 간 거죠. 예, 근데 이제 그게 아버지라서 문제가 됐던 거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었어요.
네.
제가 한화를 가게 된 게 김재현이 먼저 계약을 했어요.
네.
김재현이 먼저 아버지가 불렀다고 갔는데 내가 안 갈 수가 없잖아. 또 아버지는 네가 오면 편하다 이렇게 한마디 하는데 내가 어떻게 안 가. 그래서 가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가게 됐죠.
많이 후회했죠. 당시에는. 이후에.
그쵸. 후회되는 건 딱 하나예요. 욕을 먹은 거 후회되는 것보다 지금 생각하면 좀 더 적극적으로 했으면 어땠을까?
오히려.
네.
사실 그 시선 때문에 부담스러웠으면 뒤로 빠진 것도 되게 많이 있었잖아요.
그쵸.
네.
SK 시절의 움직임이 100이라고 치면 한화는 한 30, 40밖에 안 움직였. 어쨌든 유니폼을 벗은 사람이 거기에 게다가 포수 출신도 아닌데다가. 예. 근데 저는 그게 저한테는 오히려 장점이라고 생각했는데 처음 차명석 단장이 조금, 예, 텐션이 좀 올라가셨죠. 예. 자기가 축구하다 왔냐고. <laughs> 아버지 좀 약해지시는 게 못 보겠어요. 많이 약해졌죠.